40대 노처녀가 결혼 못하는 이유 20가지. 1. 생물학적 한계. 출산 가능성 문제. 남자들은 결혼 후 아이를 원할 가능성이 큽니다. 40대 여성은 난임 가능성이 높아 꺼려집니다. 42세 여성과 교제한 남성이 부모님의 강력한 반대에 애 못 낳을 텐데 왜 결혼하냐로 파혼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남성분들 중에 대부분이 자녀 낳기를 원합니다. 2. 외모 경쟁력 감소. 20에서 30대 여성 대비 주름, 피부 탄력, 체형 유지에서 불리합니다. 소개팅에서 45세 여성보다 32세 평범한 여성에게 남자들이 몰립니다. 그러니까 나이 많고 돈이 많고 이쁜 여성보다 어리고 평범한 여성에게 남자들이 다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남자들이 볼 때 여성분들은 나이가 경쟁력입니다. 3. 높아진 눈높이. 늦게까지 결혼 안 한 여성일수록 배우자 조건을 더 까다롭게 봅니다. 40대 초반 여성이 집, 연봉, 키, 학벌 등 전부 기준을 세우다 결국 기회 상실합니다. 정말 이렇게 하면은 혼자 살 수밖에 없습니다. 4. 연애 경험의 누적. 연애와 이별이 반복되며 비교 습관이 생깁니다. 전에 사귄 남자는 연봉이 더 높았는데 라는 식으로 남자를 평가합니다. 메타인지가 전혀 안 되고 있죠. 5. 독신 생활에 익숙함. 오랜 싱글 생활로 자기 루틴이 확립되어 타인과 생활하기 어렵습니다. 남자친구가 같이 살자는 말에 나는 내 생활 패턴 못 바꿔라며 거절했습니다. 이런 분들은 평생 혼자 사셔야 돼요. 같이 살 수 있는 성격이 아닙니다. 6. 가정경제 분담 문제. 40대 여성 중 상당수가 모아둔 자산이 부족하거나 반대로 나만의 재산을 지키려 합니다. 결혼 전 재산 분리만 고집하다가 남자가 부담을 느끼고 이별합니다. 7. 성격의 고집스러움. 나이 들수록 성격이 유연하지 않고 자기주장 강해집니다. 사소한 생활 방식 차이에도 난 원래 이렇게 살아왔어 라며 양보 안 합니다. 이렇게 이기적인 여자 만나면 절대 안 됩니다. 8. 사회적 편견. 한국 사회에서 40대 미혼 여성에 대한 문제 있을 것이다 라는 선입견 존재합니다. 맞선에서 남자가 왜 아직 결혼 안 하셨어요? 를 반복적으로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9. 주변 환경의 압박. 40대 여성과 결혼하면 시댁 친척이 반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머니가 40대 며느리면 손주 못 본다며 반대해서 파혼 당합니다. 맞는 말이에요. 10. 자존심 문제. 본인보다 어린 여자와 비교될 때 상처를 크게 받습니다. 39세 남성이 32세 여성과 고민 중이라고 하자 바로 연락을 끊어버립니다. 본인 스스로 기회를 차단해버리는 거죠. 11. 남성에 대한 풍부. 남자는 경쟁력이 있으면 30대 초반 여성도 만날 수 있습니다. 40대 남성이 소개팅 자리에서 차라리 20대 후반을 만나겠다고 발언을 할 정도입니다. 남자들이 대놓고 말하고 있죠. 12. 건강 문제. 여성 호르몬 감소로 건강 관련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44세 여성, 난소기능 저하 진단. 결혼 상대 남성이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44세 여성이면 결혼 힘들어요. 13. 결혼에 대한 현실적 회의감. 오랜 시간 독신으로 살며 굳이 결혼할 필요 있나 하는 생각이 굳어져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프로포즈했지만 결혼하면 내 자유가 사라져라며 거절합니다. 여성분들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수입이 적어지고 회사에서 퇴사율도 굉장히 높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들면 그때 후회하겠죠. 아, 결혼했어야 하는데. 그러나 이미 늦었습니다. 14. 연애에 대한 피로감. 여러 차례 만남과 이별을 거치며 남자는 다 똑같아 라는 냉소적 태도를 갖습니다. 소개팅 자리에서 남자를 신뢰하지 않고 먼저 시험하는 태도입니다. 시험하고 밀당하는 거 남자들이 굉장히 싫어해요. 15. 자녀 양육 가치관 불일치. 아이를 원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41세 여성, 나는 애 안 낳을 거야. 아이 원하는 남자가 떠나갑니다. 애 안 낳을 거야가 아니라 못 낳습니다. 나이가 너무 많아요. 착각하지 마십시오. 16. 사회적 지위, 커리어 집착. 커리어가 중심이 되어 상대보다 우위에 서려는 경우가 있습니다. 40대 대기업 여성 임원이 내 월급보다 적은 남자는 안 만난다고 선언합니다. 요즘에는 남성분들도 자기 수입과 비슷하지 않으면 안 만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상향혼을 원하는 여자들은 결혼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17. 데이트 비용 문제. 남자가 다 내야 한다는 구시대적 가치관을 가진 경우가 있습니다. 40대 여성 소개팅, 커피값조차 안 내서 남자가 부담스러워합니다. 이런 사례가 한동안 커뮤니티에 많이 올라왔었죠. 18. 주변 친구들과의 비교. 이미 결혼한 친구들 자녀와 비교되며 상대적 열등감, 예민해집니다. 친구 아이 사진 자랑에 불편해하며 결혼 자체를 회피합니다. 심하게 질투하더라고요. 노처녀 히스테리라고 합니다. 19. 사회적 이미지 소모. 노처녀 히스테리라는 고정관념이 남아있어 남자가 경계합니다. 성격은 차분해도 처음 만난 남자가 혹시 까다롭지 않으세요? 라 물어봅니다. 이 정도면은 처음 만난 남자가 물어볼 정도면 정말 심각해 보이는 거예요. 20. 시간 압박으로 인한 조급함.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는 조급함이 상대에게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처음 만남에서 바로 결혼 생각 있으세요? 몇 년 안에 하실 건가요? 라는 질문을 합니다. 눈치가 엄청 없는 거예요. 이러면 어떤 남자가 좋아합니까? 40대 노처녀가 결혼이 힘든 이유는 크게 생물학적 한계, 출산 건강, 사회적 편견, 성격 가치관의 고집, 남성들의 다양한 선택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순히 나이가 많다는 사실 때문만이 아니라 늦은 결혼이 만든 심리적, 사회적 환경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결혼을 어렵게 만듭니다. 남성 여러분, 여러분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아무하고나 결혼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